일단 요거 잘라냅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이게 바로 참외입니다. 참외. 참외 맛있죠. 요즘에 이제 참외 사실 하우스 거는 참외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노지 같은 경우는 아직 이렇게 큰 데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참외 지금 순치기를 해야 되는데 순치기 하는 방법과 추비 주는 방법, 요걸 오늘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그리고 일단 순치기는, 참외 순치기는 뭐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기본만 딱 알면 누구나 다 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추비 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참외가 주렁주렁 달렸다. 그때 진짜 달리면 뭐해? 맛이 없으면 아무것도.
맛이 있어야지. 그치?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 참외를 먹을 수 있는 방법. 주렁주렁 달렸을 때 그 참외가 전체적으로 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꿀팁을 갖다가 오늘 영상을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순치기는 보면 이게 줄기를 갖다가 두 개를 키우는 경우도 있고 세 개를 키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일단은 제가 여기 전문 농가가 보통 두 개를 키우는데 저도 전문 농가는 아니지만 두 개를 일단 키워놓고 여기 또 세 개를 키우려고 지금 합니다. 여기 지금 뭐 순이 되게 많이 뻗어서, 그럼 여기가 지금 여기에 제일 위로 성장점이죠. 요거 일단 요거 잘라냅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 두 개를 키웠으니까 여기는 이제 세 개를 키울까 합니다. 그러면 이 겹가지가 얘 밑에 하나 있지? 그럼 잘라줘. 그 다음에 예. 자, 이렇게 지금 세 개를 이렇게 키웁니다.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위에 성장점을 잘라줬으니까 이제 세 개 겹가지가 나왔죠. 사실 참외는 그냥 아들 손, 뭐 손자 손 이런 거 막 건들 필요도 없이 그냥 이렇게만 놔둬도 진짜 많이 달려요. 그냥 추가적인 비료만 잘 주고 물만 잘 주고 그러면 정말 많이 달리거든요. 근데 이제 알이 좀 굵고 골고루 잘 달리게 하고 이럴 때 이제 보통 이렇게 겹가지 나온 거를 보통 뭐 7, 8개, 어떤 데는 뭐 우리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한 10개 이상을 아예 안 달리게 이렇게 다 따내요. 이렇게. 예. 우리 이렇게 해갖고 아예 다 따내버려. 겹가지를. 그러면서 한 10개 이상부터 매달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처음에 성장 쪽만 딱 자르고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참외가 막 맺혔죠. 이렇게. 예. 이렇게 겹가지 나온 거를 처음에만 아, 저놈의 달구 새끼들. 이렇게 그냥 7, 8마디까지만 이렇게 잘라주고 그냥 이렇게 놔두고 처음에 추가적인 비료나 주고 물이나 푹 주면 그 다음부터는 참외는 사실 엄청 달려요. 엄청. 근데 그렇게 달렸는데 그 달린 참외를 진짜 맛있게
맛있게 따먹는다고.
달리게 하는 방법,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하잖아. 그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뭐 아들 손자, 아들 손 따내고 뭐 손자 손 따내고 뭐 이렇게 막 하잖아요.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처음에만 이렇게 따놓고서 처음에 이제 순이 적을 때는 뭐 이 손자 손도 따내고 뭐 아들 손도 따내고 뭐 이렇게 뭐 순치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막 한 3m, 4m 이렇게 막 쭉쭉 줄기가 뻗기 시작하면 아들 손이 어디고 뭐 손자 손이 어디 그런 구분 자체도 안 돼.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달린다 이거죠.
맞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 뭐 전문 농가에서 이제 조금 좀 그 완전히 이제 완벽하게 고루 크게 만들기 위해서 그 순치기를 하는 거고, 그냥 우리 텃밭 농사하는 사람은 바쁘잖아요. 그냥 여 위에 선장점만 잘라내고, 그 다음에 처음에 한 7, 8마리 이렇게 겹순 나온 거 이렇게 그 참외 달린 거 그것만 이렇게 잘라내고 그냥 놔두면 돼요. 대신에 이제 여기다가 뭐를 주냐? 그 참외 농사가 어떻게 보면 가장 간단해요. 근데 이거 뭐 따는 거 뭐 이렇게 따고 저렇게 따고 그렇게 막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만 놓으면 그냥 지금 여기는 두 가닥 해놨죠. 여기는 세 가닥 해놨죠. 예. 이렇게만 놓으면 그냥 끝이야 이거는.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나중에 참외가 정말 주렁주렁 노랗게 싹 익었는데 그 익은 노란 참외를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하냐. 이제 우리 하우스 같은 경우는 물을 안 주면 돼. 간단해. 그냥 물 안 주면 무조건 맛있어요. 잎사귀가 이렇게 빼빼 돌아갈 정도로 물을 안 주면 무조건 맛있어. 근데 이제 노지 같은 경우는 장마철에 비가 오면 또 안 되잖아. 그걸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는 반경 한 2m 정도에 이렇게 비닐을 쫙 깔아. 쫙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뿌리가 물을 덜 먹게끔 해가지고 배수로를 이렇게 딱 쳐.
음.
비가 오더라도 참외 이 뿌리에 물이 안 가게끔. 그럼 그냥 비가 오더라도 물이 그냥 자동으로 흐르게끔. 그렇게 해놓으면 참외는 무조건 맛있어요.
어, 그러면 결론은 물이 너무 많으면 참외가 싱겁다는 얘기네.
장마철이라도. 아, 그러면, 예. 그리고 물수박 물수박 그러잖아.
아,
그래서 이제 그 물수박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음.
그렇게 해놓으면 참외는 다 좋은 건 아니지.
물이 많다고 과일이 다 좋은 건 아니구나.
그러니까 모든 채소가 마찬가지. 모든 채소가 물을 좋아하는데도 물이 많으면 물이 또 되게 싫어하는.
음, 음.
물을 좋아하는데 물이 많으면 물을 또 싫어하는 게 채소. 네, 그렇게 돼요.
음.
여기 이제 여기도 보면 여기도 지금, 예, 정신없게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단 성장점은 잘라. 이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제 겹까지 나온 거 3개를 골라요. 하나, 둘, 3개. 예. 그러면 나머지는 잘라 그냥 이렇게. 그리고 뭐 아들 손 나온 거 뭐 이런 거 그냥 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깨끗하게 잘라줍니다. 요 가까이 있는 거는 잎사귀도 이렇게 다 잘라줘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해놓고 어느 순간에 와서 보면 엄청 무성해.
예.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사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10마디까지 이렇게 아예 다 쳐내버려요. 이렇게 쳐놓고 그냥 이렇게 휙 던져놔. 그냥 알아서. 그냥 클라면 클고. 그리고서 어느 날 갑자기 보면 쑥 커갖고 그냥 이 주변에 다 퍼져갖고 참외가 막 주렁주렁 달리는 거야.
수커서 다 맞아.
그러니까 이게 뭐 나중에 이제 뭐 아들 손 관리하고 손자 손 살 이걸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더 중요한 거는 아까 그랬잖아요. 추비 주고 물 주고 나중에 이제 주렁주렁 진짜 많이 달렸다 그러면 물이 안 들어가게끔 배수 관리만 잘하면 겁나 맛있다 이거죠.
음.
여기도 지금 보면 겹순 나온 게 많잖아요. 예, 겹순 나온 게 이런 것들이 다 겹순이거든요. 이런 거 겹순 나온 거 이렇게 한 6, 7마디까지는 그냥 다 쳐줘 버려요. 저는 사실 우리 거는 한 10개까지 이렇게 다 따내 버려요. 다 따내도 그냥 이렇게 해갖고 그냥 놔두면 돼. 이게 끝. 참외 순치기, 겹순치기 끝. 이거면 돼. 이 간단한 거 이거야. 이거면 끝이야.
모르는, 근데 아우 아깝게 저렇게 가지를 다 저렇게 쳐냈나 하겠다.
아, 그렇게 할 수도 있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서 제가 이제 좀 이따가 나중에 또 한번 이제 어느 정도 달리고 그랬을 때, 아, 진짜 저렇게 되면 많이 달리는지 안 달리는지 그 영상을 제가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서 이제 여기 한번 일단은 우리 점적호수가 깔려 있는데 지금 물 주는 게 아니니까 여기 칼슘 줬죠. 예. 추비 추가적인 비료 이렇게 한번 푹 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푹 주고. 자, 이러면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뭐 참외 순치는 방법, 맛있게 키우는 방법 이제 뭐 끝난 거. 이러면 이제 굳이 손댈 필요도 없어요. 이러면. 자, 가장 기본적인 거, 가장 쉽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알았죠? 그래도 요즘처럼 이제 날씨가 되게 가물잖아요. 가물 때는 웅덩이를 갖다 크게 하나 파놓고서 거기다가 이제 비료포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물을 갖다가 가득 벌어. 그 다음에 구멍을 구멍을, 바늘구멍 같은 거를 약하게 한 2개 정도로 이렇게 뚫어놔요.
음,
그렇게 하면 이제 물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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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게끔, 물 주게끔 그렇게 하면 또 되게 도움이 됩니다.
좀,
네. 노지 같은 경우는 물을 와서 물을 또 너무 너무 한꺼번에 확 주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기도 지금 물이, 우리가 물이 간주를 해갖고 물이 많이 줬다 그랬잖아요. 이게 이렇게 안 들어간다고. 예, 이렇게 덩어리가 생긴다. 이러면 뿌리가 못 뻗는 거야.
음,
근데 우리는 지금 이쪽 같은 경우는 되게 부드럽거든요. 이렇게, 예.
그러네.
이렇게 부드럽기 때문에 사실 이쪽 요 물 점정호스가 여기에 물이 샜던 거야. 구멍이 나서 여기가 단단해진 거지 이쪽으로는 괜찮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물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콱 줘도, 근데 물을 만약에 물을 줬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 물을 푹 줬어. 푹 줬는데 그냥 놔두면 여기가 단단해지거든요. 이 굳어가지고. 근데 물이 어느 정도 들어간 다음에 이런 마른 흙 갖다가 이렇게 덮어주면 안 단단해져요.
오.
네. 그거를 그렇게 사용을 하면 괜찮아요. 오늘 참외 달고 맛있게 수확 많이 되게끔 겹순 치는 방법, 추비 주는 방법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